안녕하세요. 옵션투자전략연구소 김병오입니다. 제 강의에서는 옵션의 개념을 아주 간략히 설명드리고 있어서 옵션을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면 완벽히 이해하는 데 다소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옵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별도로 공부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1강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표는 2018년 7월 30일 월요일 장종가 옵션 시세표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는 297.29포인트로 마감되었고 선물지수는 297.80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이날 잔존기한은 11일 남았고 만기일은 2018년 8월 9일이 됩니다. 옵션 행사가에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 숫자들은 콜옵션의 각 행사가별 가격이고 오른쪽에 있는 이 숫자들은 풋옵션의 각 행사가별 현재 가격입니다. 행사가는 2.5포인트 단위로 수십 개가 나열되어 있고요. 이날 선물지수의 저가는 296.40포인트에서 고가는 298.55포인트까지 저가 대비 약 2.15포인트가 변동폭을 보였습니다. 하루 변동폭은 채 1%가 되지 않습니다. 이 기초자산의 변동에 따라서 콜옵션과 풋옵션의 가격 변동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수 대비 등가인 콜옵션 297.55 행사가의 현재 가격은 2.65입니다. 이 콜옵션의 장중 저가는 2.09이고 장중 고가는 2.99로 저가와 고가의 변동폭은 약 30%가 넘습니다. 풋옵션의 경우 행사가 297.5의 현재가는 2.74이고 장중 저가는 2.45에서 장중 고가는 3.57까지 약 45%의 저가와 고가의 변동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초자산의 선물지수인 기초자산의 가격 변동보다 옵션의 가격 변동이 훨씬 높다는 점이 이 시장에 참여하는 인간의 본성인 욕심과 공포를 훨씬 더 많이 자극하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옵션의 현재가는 실시간으로 누구나 볼 수 있고 그 가격으로 거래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 옵션 투자 전략 연구소 카페에 매일 종가 시세표를 게시하고 있는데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이 시세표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전략은 이 시세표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확실하고 정확한 현재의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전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옵션의 만기 수익 구조를 이해해야만 하므로 다소 복잡하겠지만 수학을 좀 해야 합니다. 옵션 시세표에서 보면 현재 코스피 200 지수는 297.29포인트이고 만기까지 11일 남았습니다. 현재 지수에서 가까운 등가를 297.5 행사가로 보고 이때 콜옵션의 가격은 2.65이고 콜옵션 행사가 297.5는 2.65이고 금액으로 환산 시는 66만 2,500원이 됩니다. 만약 앞으로 지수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콜옵션 297.5를 행사가를 한 계약 매수한다고 가정하였을 때 손익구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행사가 297.5 플러스 현재 가격인 2.65를 더하면 300.15가 손익분기점이 됩니다. 즉 향후 지수가 300.15 이상으로 상승하였을 때 수익이 발생할 수 있고 300.15보다 상승하지 못한 경우에는 손실이 발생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기 결제지수가 305포인트라고 한다면 결제지수 305포인트 마이너스 매수한 행사가 297.5를 빼면 7.5포인트가 권리가 남습니다. 여기에 매수한 비용 2.65를 빼주면 실제 수익은 4.85가 수익이 됩니다. 두 번째에서는 만기 결제지수가 300포인트라고 한다면 300포인트 마이너스 행사가 297.5를 하면 2.5포인트의 권리가 남게 되고 옵션을 매수할 때 들어간 비용 2.65를 빼면 마이너스 0.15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예에서는 향후 지수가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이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수한 비용 2.65를 차감하니 손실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예에서는 향후 지수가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콜옵션 297.5를 한 계약 매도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손익 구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행사가 297.5에 매도하게 되면 매도할 때 받은 비용이 예탁금으로 늘어나게 되므로 현재가인 2.65가 수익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300.15가 역시 손익분기점이 될 것이고, 만기시 지수가 300.15 이상 상승하지 않으면 수익이 발생할 수 있고 300.15 이상으로 상승하게 되면 손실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만기 결제지수가 305라고 한다면 305 마이너스 행사가 297.5를 빼면 역시 7.5포인트의 권리가 남습니다. 이때 콜옵션을 한 계약 매도하고 있으므로 매도 포지션의 경우 이 권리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즉 7.5만큼 손실이 발생한다는 얘기고, 대신에 매도할 때 받은 2.65의 비용을 차감하면 마이너스 4.85가 실제 손실이 됩니다. 두 번째에서는 만기지수가 300으로 결제지수가 결정된다면 300 마이너스 행사가 297.5를 빼면 2.5포인트의 권리가 남게 되고 역시 권리를 책임져야 됩니다. 그리고 매도할 때 받은 2.65의 수익을 차감하면 플러스 0.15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예에서는 향후 지수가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상승하는 폭이 일정 부분 손익분기점 이하까지만 상승한다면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옵션을 거래할 때는 매수하는 것보다 매도 포지션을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옵션에는 항상 시간가치라는 프리미엄이 존재하기 때문에 매수를 할 경우 그 프리미엄을 매수자가 책임을 지는, 매수자가 손실을 보는 것이고, 매도를 할 경우 그 프리미엄을 얻고 시작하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옵션 시세표를 잘 보시면 모든 값들이 숫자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콜옵션을 매수 또는 매도하였을 때 만기지수만 알면 손익을 정확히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옵션의 만기 손익은 학창시절 수학 시간에 배운 공식처럼 1차 방정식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Y는 x-a 소괄호 마이너스 b 대괄호 곱하기 c라는 공식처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공식에서는 변수가 총 4개인데 4개 중에 3개의 변수는 옵션 시세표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즉 변수 A는 행사가가 되고 변수 B는 현재가, 변수 C는 계약수가 됩니다. 단 만기, 미래의 지수인 만기 지수가 얼마인지는 S라는 변수가 알 수 없는 변수가 됩니다. 이 X라는 변수만 알 수 있다면 손익구조인 Y값을 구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대다수의 투자자들은 미래 지수의 값 또는 방향을 예측하기 위하여 수많은 기법을 분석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굳이 옵션 시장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주식, 선물, 부동산 등 모든 투자 관련된 영역의 숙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제 운영 전략은 만기 지수 X라는 변수를 맞추려고 하지는 않고 X의 값이 어떻게 변하든 손익 Y의 손익값이 항상 목표 수익률인 4%를 달성할 수 있도록 포지션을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 표는 현재 지수가 324.65일 때 만기가 약 30일가량 남은 당월물의 첫 거래일의 옵션 시세표를 바탕으로 만기 예상 수익률 시뮬레이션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변수 ABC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에 이 부분들이 콜옵션의 행사가들이고, 콜옵션 행사가별 각 현재가, 그리고 마이너스로 표시한 부분은 매도를 했다는 뜻이고 플러스로 표시된 숫자들은 매수를 뜻합니다. 콜옵션의 행사가별 가격과 계약 수들이 표시되어 있고, 아랫부분은 풋옵션의 행사가, 현재 가격, 매수 또는 매도 포지션의 계약 수들입니다.
이 부분은 종목 행사가나 가격, 수량에 대한 부분들은 옵션 시세표를 보고 누구든지 찾을 수 있을 것이고, 다만 미래의 만기 결제지수가 얼마가 될지에 대한 미래의 값은 x라는 변수로 가변적으로 나열을 하였습니다. 2.5포인트 단위로. 이렇게 해서 변수 ABC와 x라는 가변적인 값을 변수에 따라서 만기에 예상되는 예상 수익률이 y값으로 아랫부분에 표시됩니다. 즉 현재 지수가 325포인트 이 수준에서 만기의 x값이 결제지수로 결정된다면 y값은 약 4.2%의 예상 수익률을 보일 것이고, 지수가 상승하거나 아래로 더 하락할 경우에 예상 수익률은 항상 4.2%보다 높은 예상 수익률을 보이는 구조로 이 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 강의를 끝까지 다 들으신다면 이 표에 나오는 것처럼 어떻게 이 표를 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간략한 개념 정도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시고, 이 시뮬레이션 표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매도 포지션의 시장가치를 활용한 프리미엄 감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쉬어가기 코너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투자는 상상 이상으로 복잡하고 어려운 행위이다. 문제는 그것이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운 것인지조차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쉽게 생각한다. 다른 투자자들이 현명하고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고 컴퓨터 활용도 잘한다면 우리가 할 일은 그들에게는 없는 경쟁력을 갖는 것이다. 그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고 그들이 못 보는 것을 보고 그들과 다르게 반응하고 행동해야 한다. 일반 투자자는 단순한 공식과 쉬운 답을 찾는 반면 전문 투자자는 성공적인 투자와 단순함이 대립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투자를 단순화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마라. 그들은 당신을 이용하여 이득을 취하려는 의도를 숨기고 있다. 즉 수수료나 인기를 얻기 위함이 목적인 증권사 PB, 펀드 매니저, 영업인, 방송인, 교수 등이 그들이라고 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과 같은 방식으로 투자를 해서는 그들보다 나은 성과를 기대할 수 없다.
다른 투자자들과 자신을 차별화하기 위해서는 사고의 내용과 과정이 남달라야 한다. 투자 프로세스를 간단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성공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 오류를 범한다. 누군가가 매수를 잘했다면 곧 다른 누군가가 너무 싸게 팔았다는 의미이다. 포커게임에서는 모든 게임에는 얼간이가 한 명씩 있는데 당신이 45분 동안 게임을 하고도 누가 얼간이인지 알아내지 못했다면 얼간이는 바로 당신이다. 투자자는 자신을 사냥꾼으로 생각하겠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모두 사냥감이다. 이상 1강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